어, 스태미나 존나 존나 달아. 몸매 씨발.
어?
왜 볼트만 남았지? 어? 카누 이문사 당했나 본데?
내가 본 게 설마 카누 형인가 내가 본 게?
잠깐만. 야, 카누 씨발 감전당해서 죽었나 본데? 어, 씨발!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좆됐다 씨발. 오, 뭐야 씨발. 몸매 씨발. 아, 씨발. 씨발.
<laughs> 아니 레전드라니까.
아니 씨발 이거 뭐야?
아니 그냥 전기유도 맞나 본데? 아니
어, 저거 하는 게 나아.
여기서 내려갔는데 봐봐, 여기서
어, 스태미나 존나 존나 달아.
갑자기 팡 소리가 나는데 <laughs> 보여? 뭐 날아가는 거? 저거 어? 뭐야? <laughs> 아니
어, 씨발. 으, 짰다. 야, 늪 있다 씨발.
어?
이거 늪이다, 늪이다, 늪 있다 씨발.
안 되는데?
어? 지뢰가 있네? 우악! 아니 씨발, 아니 나 스캐너 눌렀는데 빨간색 뜨길래 씨발 어 지뢰네 했는데 씨발.
아니 봐봐. 아, 나 진짜 개 무서웠다고.
어이가 없네.
보임? 그래서 갔나 일단.
지뢰가 있네? 지뢰가 있네? 존나 에반데?
뭐지?
야야, 늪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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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늪.
뭐가 떨고 어. 좆됐네. 시작부터 벌금 물고 시작하겠네.
짜짜짜 아, 으, 따, 아, 으.
어.
어, 지뢰가? 지뢰가? 아, 좆됐다 씨발. 이상한 거 있어, 이상한 거 있어. 오오오오오, 그 새끼다.
야, 이 씨발년아.
오, 야! 오, 씨발. <laughs> 야 씨발년하고 씨발 덤볐다가 찍혔는데? 어디 갔어 얘? 아니 씨발. 앉아서 가볼까? 다 챙길 수 있나 이거?
야, 그냥 회수만 해가지고 돌아가.
제발! 씨발.
잠깐만, 저 뒤에 뭐가 더 큰 게, 잠깐만, 저 뒤에 뭐 또 있는데? 오오오.
야야 쿵쿵거리는데? 오! 씨발!
야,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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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미친.
씨발.
어?
씨발.
한 명이 비는데?
아니야 카드 여기 있어, 카드 여기 있어. 존나 뒤로 뺐어.
있구나.
야, 야, 뭘 꼬라봐.
개놀랬네 씨발. 아 씨발!
아, 여기 있네, 기지. 기지 쪽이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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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지 마, 뛰지 마. 야, 그 끄라고, 미친놈아. 어, 저 안 보여? 저 안 보이는 거 같아.
야 함선에 이상한 새끼 있는데? 야,
아, 저거 안 보이냐고.
어디?
함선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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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 무전기 꺼.
6.
하지 말라고.
저 새끼 뭐야, 저거?
안돼 씨발. 안돼 카드가 씨발.
나 어떻게 하라고, 씨발.
진짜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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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, 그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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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니들 전부 다 말하지 말고 있어봐.
가자 그냥.
아, 벽 너머에 있는 거야? 야, 씨발, 그 새끼다.
야, 우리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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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!
어쩌지? 우리 어쩌지? 어쩌지? 우리
어쩌지?
아니면
뭐, 야, 누군가 죽었어.
아이고.
그럴 것 같았는데.
아니 저기 왜 빠진 거야?
<laughs> 야, 씨발, 이거 어깨 도와주냐, 근데 이거?
살려줘, 씨.
<laughs>
아니 그러게 누가 풀이나 안 뽑으래?
아니, 씨발, 그거냐고.
<laughs>
나 어떡해?
야, 여기서도 길 개척이 안 될 것 같은데, 씨발.
그냥 죽어. 죽으면 받아들여.
죽은 거 아니? 저 죽은 거 아니야?
야, 애들이 죽음을 받아들여라는데?
저 근데 수영 될 텐데 여기까지 못 와? 저기 숨이 없어 죽는 건데 수영이 안 되는 게 아닐 텐데.
제발. 산소 매우.
오른쪽으로 좀 비벼 올라.
아이고, 씨발. 산소 매우 부족 이러더니 저거 되네. 아니, <laughs> 씨발.
오야,
살려주세요. 님들아, 살려주세요. <laughs> 오! 오, 안 돼, 씨발! <laughs> 아, 씨발, 좆됐다. <laughs> 뭐 없다. 에미! 씨발!
Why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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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정해찬 죽었어?
어, 바로.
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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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바로. 오, 야야야.
으아!
오! 오!
아, 아, 씨발 아파라.
야, 야, 우리 삽 없잖아.
어. 좋됐다.
왜 삽이 없어?
<laughs> 으, 씨발!